이거 있잖아요. 재밌는 거 알려드릴까요? 이거 원래 리본이잖아요.
음.
이거 이제 이게 이게 팔이고 이게 다리라고 생각해 보세요. 졸라맨 같이. 이거 이제 앞으로 이렇게 보인다.
Hi! 여러분 안녕.
머리가 잘리잖아요.
네?
깊숙이 앉아보실래요 한번?
아, 깊숙이 앉아보라고요?
네.
라라. 안녕하세요. 바느질하는 호호 아줌마 이원일이요. 오늘은 춘식이 내장을 여며주고 있어요. 춘식이의 내장, 내장탕 먹고 싶다. 오늘 오늘 주제 얘기해도 돼요.
네네. 오늘 주제요? 오늘 주제는 치킨이죠.
네. 오늘 주제는 치킨.
치킨이죠.
I like chicken.
치킨.
Everybody like the chicken.
원래 있는 노래예요?
나 참. 빨리 사과드려, 빨리.
아, 진짜?
아이돌이야, 아이돌이야, 사과드려.
그래요?
어, 그럼. 응.
아이돌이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치킨입니다.
네. 치킨은 그러면은 후라이드 양념파로 가나요? 아니면은 뭐 가슴살 다리살로 가나요? 아니면은 뭐 튀긴 거 구운 걸로 가나요? 아니면 후라이드 양념 가나요? 똑같은 말 계속 반복한다. 뭘로 가야 되나?
우선은 치킨 순위를 매긴 게 있어요.
설문조사 기준인가요?
뭐 국내에서 가장 큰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만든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디씨죠 뭐. <laughs> 디씨 치킨 갤러리에서 만든 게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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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게.
네. 네.
아.
그래서 이런 게 있습니다.
야, 일 위! 황홀하죠. 어.
근데 이게 좀 요즘도 저럴까라는 생각은 있어요.
네. 아, 제가 오늘 이제 오늘 치킨 얘기한다는 걸 듣고 왔잖아요. 치킨 얘기할 때 실은 저희 그 노 팀장님께서 물어봤어요. 저번에 내가 너무 괴로워하니까 저 뭔가를 먹으면서 해주긴 하겠다.
네.
뭐 먹을 거냐? 나보고 one pick을 고르라길래 죽었다 깨어난다 one pick은 못하겠다.
네.
왜냐면은 플레인한 거 양념 묻은 거 하나는 하게 해달라 라고 해가지고 플레인한 거를 제가 뭐 골랐냐면은 비비큐 황홀을 골라요.
그래서 커트했어요.
아, 그래서 커트했어요?
네, 비비큐 황홀 커트했어요. 지금 민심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laughs> 그쵸. 요즘 민심 조금 아, 안 좋죠.
이거 다시 조사하면 저 순위 바뀔 수 있어요.
네, 그쵸.
네.
아, 근데 그 맛에 치킨을 열어준 치킨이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콜라, 돌돌 콕이잖아요.
돌돌콕이 뭐예요? 돌고 돌아서 코크라고?
돌고 돌아 코카콜라죠. 예, 예.
아, 아니 콜라는 코카콜라밖에 없는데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
이게 돌고 돌아서 코카.
어딜 돌아요?
뭐예요? 아, 펩시 광고 뭐 안 할 거야?
펩시요? 안 해요. <laughs> 안 합니다.
<laughs> 제가 생각하는 선 내에서 아직까지 그래도 컬이 살아있는 후라이드 치킨을 한국에 소개하면서 제대로 딱 하고 자리 잡은 오리지널이 비비큐의 황홀이라고 생각을 해요.
무튼 그래서 치킨 아까 하나를 고를 수 없어서 몇 개를 주셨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치킨이 왔어요, 앞에.
네.
이 치킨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야 됩니다.
왜 지금 잠깐만 케이에프씨 여기 있어요? 어, 치킨겔에서 선정한 치킨 순위에
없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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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나라 치킨계에서 케이에프씨는 떠난 지 오래지.
잠깐만 케이에프씨 십사 위에도 들지 않아. 맛잘알이라면서요. 이거 뭐야 이거?
아, 왜냐면은 케이에프씨의 닭고기 스타일이 몇 가지가 있어요.
맞아요 이거? 네.
대표적인 게.
네. 오리지널하고 크리스피죠.
그쵸. 오리지널하고 크리스피가 있어요.
네.
오리지널이 후추 맛이 강렬한 우리나라의 옛날 치킨 같은 맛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 크리스피 치킨이 컬이 살아있는 치킨을 우리나라에 처음 소개한 게 케이에프씨예요.
아까 황홀이라면서요.
그게 아니, 그치.
아까 그거.
근데 우리나라에 가지고 들어왔는데 시장을 열어준 게, 제대로 큰 시장을 열어준 게 비비큐라 이거지. 케이에프씨는 우리가 알고 있는 배달하는 후라이드 치킨 맛집이랑은 조금 거리는 있잖아요.
저는 이 케이에프씨의 치킨보다 케이에프씨의 그 조리 방식이 획기적이다.
음. 아, 그치.
압력솥 안에 기름을 넣고 튀기는 거예요.
맞아요. 엄청난 방법이죠.
그죠?
안에까지 진짜 미친 듯이 촉촉하게 순식간에 재빠르게 쫙 하고 익혀낼 수 있는 게 이 압력 프라잉이긴 하죠. 아, 그러면 요리사로서 압력 쿠킹 방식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갔다?
그렇다기보다는 케이에프씨는 후라이드를 먹을 수 있을 만한 곳이죠.
한국이 아닌 지역에서.
왜냐하면 제가 어렸을 때 먹은 후라이드는 간이 진짜 약했어요.
맞아요.
옛날 후라이드는 간이 다 약했어요.
염지라는 개념도 거의 없었을 때죠.
거의 없어요. 그냥 소금을 찍어 먹는 거였기 때문에 옛날 치킨은 후라이드가 간이 거의 없었어요.
어, 어. 맞아요. 예.
약간 튀긴 백숙 같은 느낌이었죠.
인정.
케이에프씨는 엄청 짜잖아요.
짜죠. 예.
그리고 스파이스도 많이 들어가서 후라이드임에도 불구하고 양념 같은 후라이드인 거지.
아, 이미 튀김옷 자체가 양념치킨 같은 감동을 주니까.
네. 그죠? 그래서 후라이드를 먹었을 때 맛이 있다고 느낀 거죠.
아,
물론 요즘은 일반 후라이드들도 다 간이 세졌어요. 국내 치킨 브랜드들이 다.
그렇죠. 염지 기술도 엄청 발전했고, 그렇죠.
네. 그래서 예전과는 다르죠.
제가 그래서 만약에 이 시간대에 비비큐나 뭐 비에이치씨나 아니면 이렇게 구하기 어려운 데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차라리 그러면은 케이에프씨를 가지고 오자.
아.
어.
거짓말. 실은, 실은 나는 케이에프씨를 이길 수 있는 곳은 없다고 봐.
그래요? 케이에프씨를 이길 수 없는 곳이 없다고 말하고 얘기한 이유가 뭔가요?
맛 자체의 강렬함이 한국의 후라이드 치킨들이 많이 올라왔다라고 하지만 저는 어렸을 때 후라이드 치킨을 케이에프씨로 배웠거든요.
그게 아니라 케이에프씨만 광고 모델을 지금 애매하게 써가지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아, 맛있겠다. 한번 먹어볼까? <laughs> 우선은 요거.
이 케이에프씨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천구백팔십사 년 종로구에 일 호점 들어왔대요.
그렇죠. 내가 어렸을 때 그래서 태어나기 전, 나는 태어나고 나서 다섯 살 때 한창 뭐 먹기 시작할 때 그 전에 브랜드도 있었을 거예요.
팔십사 년도면은 제가 태어나기 전이네요.
뭐 림스나.
림스 치킨이 천구백칠십칠 년에 나왔대요.
그치. 그래. 그리고 림스 치킨을 벤치마킹, 벤치마킹한 뭐 동키 치킨 뭐 이런 식으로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최초의 후라이드 치킨점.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맛의 유행을 딱 하고 연 거는 케이에프씨가 들어와서 후라이드 치킨이 사람들이 야, 이렇게 강렬한 맛이야? 라고 느끼다가 그 다음에 나온 게 페리페리.
아메리카나 이게 딱 나오면서 양념치킨이 나오면서 우리나라 후라이드 시장이 이렇게 뻥 터져, 이렇게 진짜 뻥!
양념치킨 이후에.
그래서 나는 후라이드 치킨을 내가 케이에프씨로 배웠어요. 그래서 케이에프씨를 먹어보겠습니다.
네, 드, 드세요. 음.
음!
여전히 엄청 짜네요.
근데 여전히 엄청 맛있네요. 음, 음! 고마워요. 음? 하나 더 했네? 아, 다리를 엄청 좋아하는군요.
엄청 좋아하진 않아요. 그냥 먹기 편해서 먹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제가 사실 좋아하는 부위는 날개예요.
네. 음! 맛있어. 여전히 맛있어.
아, 이게 그 크리스피는 좀 더 맵구나.
그래서 hot and crispy잖아요.
아, hot crispy예요?
음.
아, 뜨거운 게 아니구나. 그래서 저는 후라이드를 잘 안 먹어요.
음. 왜요?
금방 질리잖아요, 이거.
그 무슨 말이에요? <laughs>
저는 사실 간장치킨이 더 좋아요.
교땡.
교촌이죠. 교땡이 아니라 교촌이.
음, 음.
교촌을 시켰죠. 그래서 저는 <laughs> 교촌을 시켰죠.
음. 내가 픽 두 개 해달라고 그랬잖아요.
네.
황올이랑 교촌을 골랐거든요. 나도.
아, 황, 그래요?
음. 오리지널이죠.
교촌 오리지널이죠.
음. 바로 이 맛이지.
야, 근데 확실히 드라이하다.
음.
그죠?
내가 간이 세진 건지 아니면 오늘이 특히 약한지 붓질을 몇 번 덜 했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그래요?
아니요, 요새 이 정도예요. 요새 이 정도예요.
간이 좀 변했네?
아니요.
아닌가?
네. 제가 봤을 때 케이에프씨 먹고 먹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아, 간이.
음. 치킨 대전 할 때도 이 얘기를 들었는데, 팔, 구십 년대는 이제 후라이드, 이천 년대 이제 간장,
네. 간장. 팔, 구십 년대에 후라이드였다라고 퉁치면 안 되고 팔십 년대에 후라이드였다가 구십 년대로 넘어갈 때쯤 해가지고 팔십 년대 후반쯤에 양념치킨이 나왔어요.
양념치킨?
예.
그 빨간색 베이스.
그쵸. 어. 그 다음에 이천 년대로 오면서 간장치킨으로 갔죠.
아, 오늘 케찹 고추장 베이스를 안 시켰네.
아,
처갓집 슈프림 이런 거 시켜야 되는데.
양념치킨은 보통 언제 먹냐면은 맥주랑 먹을 수 있고 그냥 후라이드 치킨은 소주랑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그 치킨만 까면 맨날 소주를 마셔가지고 왜 치킨 안주로 소주를 먹지?
미쳤나봐 이 사람. 어? 어? 아니 시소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몰매 맞아요 진짜.
그래요?
그럼요. 얼마나 맛있.
아니 맨날 처음에는 가가지고 오백씩 시켜.
음. 그렇죠. 이 그냥 목 축이는 용이지.
예열을 시켜. 네. 그 다음에 이제 치킨이 나와.
어, 목 이제 기도 개방용. 어.
치킨이 튀겨지는 동안에 오백을 다 마시고 치킨이 나와. 그럼 소주를 까셔요.
소주를 가.
왜, 왜?
왜냐면은 맥주로 그 하루에 있었던 피로와 이런 것들을 내려가면서 기도를 쫙 하고 열어놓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치킨이 나오면은 치킨을 이렇게 기름칠을 한다고. 근데 나는 나이 들면 가슴살 좋아한다고 그랬잖아요. 가슴살을 딱 씹으면서 빡빡 할 때 거기다가 차가운 소주를 한 잔 쫙 하고 집어넣잖아. 그러면은 다 가슴살 사이로 알코올이 쫙 배어들어. 걔를 쫙쫙쫙 씹잖아. 그러면은 기름이랑 알코올이 동시에 쫙쫙쫙 하고 배나와요. 너무 맛있어 그 맛이. 그때 치킨물 하나 싹 들어가지고 딱 먹는데 그냥 먹으면 안 돼. 치킨물을 소금에다가 살짝 찍어 먹어야 돼. 와!
다음날 얼굴이 이만했죠.
야. 양념치킨을 조금만 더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양념치킨.
양념치킨이 그 양념 맛이 조금 나눈다 그러더라고요. 케첩 맛이 조금 진한 빨간 양념이 있고.
이거 고추장 쪽으로 가는 데가 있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물엿을 쓰느냐, 올리고당을 쓰느냐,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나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죠? 그리고 케첩 맛이 강하다는 게 뭐냐면은 그 고추장을 많이 안 넣으니까 색깔이 되게 연하게 나와요. 약간 주황색으로 나오는 그거 있죠.
맞아요. 음, 음, 음.
부어치킨?
아, 그렇죠. 부어치킨.
그냥 되게 약간 밍밍한 색인데 신맛 나는 그런 거.
어, 어, 어. 음. 그 부어치킨은 확실히 팬층이 조금 어렸어요. 왜냐면은 케첩 맛이 강하다 보니까, 아, 나는 부어치킨을 성인이 돼서 만난 브랜드잖아요.
네.
그러니까 고추장 쪽으로 조금 더 치우쳐진 양념치킨들을 선호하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은 그게 어, 어렸을 때 나온 브랜드라서 그래요.
음. 그 맞아요. 예.
처갓집 페리카나, 멕시카나.
그렇죠. 처갓집, 페리카나, 그 다음 멕시카나.
네.
크, 멕시카나는 거기에다가 또 살짝 매운맛도 있었어. 그러니까 내가 어렸을 때 먹은 브랜드들이 나한테는 추억의 맛인 거야. 그리고 그 이전으로 가면은 이제 영양센터, 전기구이 통닭으로 넘어가지.
영양센터가 뭐야?
영양센터를 몰라?
영양센터가 뭐야?
아, 물론 서울 분들만 아실 거예요.
네.
그래서 전기구이 통닭이었다가 후라이드, 그러니까 림스나 동키 같은 이런 치킨의 시대가 있었다가 케이에프씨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페리페리를 필두로 이제 페리, 처가, 맥시 이런 데들이 쫙 하고 나왔다가 그 다음으로 넘어간 게 간장이 한번 열풍을 불었다가 그 다음은 뭐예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뿌리는 거 나오는 거죠.
아니지. 그 전에 굽는 게 하나 들어가요.
아, 굽네, 굽네, 굽네.
그렇지, 이 사람아. 이, 아이, 큰일 났어.
굽네, 굽네.
어, 굽네 치킨이 나와서 굽네 그 맛있는 게 뭐지? 내가 굽네를 오랫동안 끊어가지고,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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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저는 고추바사삭.
고추바사삭. 어.
네네치킨, 굽네치킨 나오면서 그때 한창 파닭도 나왔을걸요?
아, 그쵸.
네네치킨 순살, 그리고 목우친, 목우촌에서 나온 치킨 있어요.
어.
목우촌.
그렇지. 어, 목우촌 치킨이었어, 그냥.
그죠?
어.
거기, 거기 두 개 나오는 순살 파닭이 괜찮았었어요.
아, 너무 맛있었지.
음.
순살파다. 그리고 순살 또래오래.
또래오래, 또래오래. 목우촌에서 하는 게 또래오래.
아, 목우촌에서 하는 게 또래오래. 아, 오케이.
응, 또래오래.
굽네 치킨 구, 구운 거 너무 맛있어.
굽네.
고추 바사삭 맛있고, 굽네도 약간 고추 바사삭이 나오기 전에 굽네에서도 뭔가 굽네만의 시그니처 오리지널이 있었어.
고추바사삭. 그냥 굽네 오리지널도 있었어요.
맞아요. 예, 그걸 난 굉장히 좋아했어요.
네. 그게 약간 전기구이의 세련된 버전.
그게 그쵸.
전, 전기구이에 약간 뭔가 양념을 덧한 것 같은 느낌.
더, 더, 그러니까 약간 바베큐 같은 느낌인데 과하지 않은 미국식의 바베큐가 아니라 뭔가 한국식의 바베큐였어.
그죠?
그래서 걔를 뭐랑 찍어 먹으면 제일 맛있냐면 마요네즈랑 같이 해가지고 밥을 먹으면 너무 맛있어.
또 밥인데요. 그냥 밥 중독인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그냥 밥 중독인데요.
아, 그러네.
이건 뭐.
어, 예.
둘둘이나 보드람 같은 스타일은
옛날 둘둘이 신촌에 있었죠. 신촌에 있었죠.
둘, 둘둘이 혹시 이천 년대 초반 아니에요?
아, 그러네. 내가 둘둘이라는 브랜드를, 그치.
이천 년대 초반에 한국에 없던 사람.
어, 둘둘이라는 브랜드를 내가 브랜드를 기억 못하는 이유가 있어.
모름.
늘 둘둘에 들어가면은 기억이 없이 나왔거든.
혁명이었어. 닭다리가 세 개였거든.
어?
와, 닭다리가 세 개였어요.
그게 뭐야?
닭다리만 들여와가지고 닭다리 하나씩 더 튀겨준 거야. 얼마나 thank you야. 근데 그 지금 골뱅이 소면도 맛있어. 근데 생맥주랑 이런 거 기계 관리들이 사람들이 너무 많이 가니까. 왜냐면 닭다리 세 개를 주니까 <laughs> 삼조 치킨.
삼족 치킨이에요 그게?
어.
아 그래?
그때 이게 되게 이슈였어요.
아 그래?
어,
약간 치킨집에서 약간 혁명이었어요. 그러니까 대학가, 오피스 상권 이런데 꼭 그런 데만 있어. 거기에 또 어떻게 사이즈가 크게. 그래가지고 보통 뭐 하냐면은 삼십 명을 한 줄로 앉힐 수 있는 식당이 둘둘치킨이 그때 거의 유일했어. 그쵸?
그쵸.
음.
오티 하거나 신입생 오티 할 때 거기 완전 많이 가죠.
제가 봤을 때 이래서 치킨이 한식인 거야.
<laughs>
이거 외국 가서 치킨 얘기해봤자 케이에프씨랑 윙밖에 없어.
어. 아, 그러네. 아, 내가 괜히 케이에프씨 시켰나?
그잖아요. 이게 할 얘기가 별로 없어. 이게 치킨이 한식이야 보니까. 이게
야, 그 다음에 이제 시즈닝 치킨 시대가 시작되죠. 시즈닝 치킨 좋아해요?
제가 뿌링클을 딱 한 번 먹어봤거든요.
아.
그리고 얼마 전에도 우리 그 직원들이, 키친마이야르 직원들이 회식하는데 뿌려 먹는 걸 또 시켰더라고.
음. 어, 맞아요.
요즘 스타일인가 봐요.
이렇게 파우더 이렇게 뿌려 먹는.
응. 먹었는데 목에 들어갈 때 그 가루가 튀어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나빴어요.
응. 어허.
그래서 이거는 나는 이제 못 먹겠다.
음, 모든 음식을 파우더로 만든다라는 거는 현대 과학기술의 집약체인 거잖아요. 감자튀김도 똑같아요. 옛날에 막 우리 감자튀김 막 거기다 막 치즈가루 막 뿌려가지고 확 흔들어서 막 되게 좋아했잖아요. 난 별로 안 좋아. 어!
저 한 번도 좋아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응.
어. 어.
무튼 그래가지고 뭐 시즈닝 여기까지 해봤고 다음 차트를 하나 꺼낼 건데 요거는 이제 좀 신기한 게 나왔다.
네.
그 어떤 유튜브 채널에서 커뮤니티에서 투표를 했어요.
이야! 진짜로?
어, 그래가지고 순살이랑 뼈랑 투표를 했는데 지금 이십이만 명이 투표를 했거든요.
이십이만 명이 했는데 오십 대 오십이 나왔어요?
오십 대 엄대엄이 나왔어.
오십 점 일 대 사십구 점 구도 아니고?
아니, 아니, 오십 대 오십이 나왔어. 딱
우와, 지렸다 진짜.
이, 이 관점에서 봤을 때 셰프님은 뼈예요, 순살이에요?
와. 난 그래도 뼈로 갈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그래도 뼈로 갈 것 같아요.
뼈예요, 뼈. 뼈. 뼈를 먹지 않으면 우리가 치킨을 먹는 건지 가공육을 먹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치킨 뼈가 나와야지 이게 치킨을 먹는 거지.
그리고 네. 어.
이게 아니면 무슨 뭐 맥너겟을, 맥너겟을 치킨이라고 합니까? 맥너겟 치킨이면 그럼 맥도날드는 치킨 맛집이네?
아. 난 그래도 지코바는 순살로 먹고 싶어요. 양념이 묻어있는 쪽은 순살을 좋아하는 것 같고, 양념이 덜 묻어있거나 안 묻어있는 쪽은 뼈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양념이 있는 건 순살 인정하는 거예요?
양념 있는 거는 특히 파닭이나 지코바 같은 경우는 얘네들은 꼭 밥이랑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또 밥 중독 나왔네요.
이- <laughs>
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순살은 다리가 순살이다.
네. 뭐라고요?
저도 순살을 먹어요.
네.
근데 순살은 저는 다리만 인정합니다.
아, 잠깐, 이거 뭐야?
이거 이제 그 브랜드별 다리살, 그 순살 조합 정리해놨어요.
이거 뭐야? 브랜드별 수사. 야, 이거를, 이걸 누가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누가 놀랍게도 치킨에 진심인 사람이 이렇게 많아.
와. 잠깐만. 아, 그리고 저거는 우선은 워딩이 잘못됐어.
왜요, 왜요?
가슴살은 퍽퍽살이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가슴살은 화이트 미트예요.
네. 자꾸 지금 물타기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화이트 미트이 익히면 퍽퍽한 거예요.
아니, 왜냐면은 근데 우리나라가 그 조리 방법이 너무 단출하게 삶거나 튀기거나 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런데, 아, 뭐, 아니, 뭐 꼭 수비드가 아니더라도 그냥 볶아서 먹더라도 아니면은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구워서 먹더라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닭가슴살을 과하게 뻑뻑하게 익혀서 먹는 경향이 있잖아요.
네. 네. 그 뭐 수비드에서 줘야 돼요? 퍽퍽살을? 네. 음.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퍽퍽살 파이기는 해요. 나이 들면서 좀 많이 바뀌기는 했는데, 네, 어렸을 때는 잘 못 먹었었는데,
아. 저는 무조건 다리살을 선호합니다. 요거 다음 재료가 지금 저희가 얘기하는 내용인데 이제 다리파하고 퍽퍽살파.
어, 네. 아, 그러니까 다리파랑 가슴살파로 고쳐줘요.
네.
어, 이거,
아, 이게 이거 좀 자료를 만든 사람이 가슴살 혐오가 좀 있긴 하네요.
어,
약간 좀 기울어져 있긴 하다. 닭 다리파랑 닭 가슴살파가 돼야 되는데 이 재료가 조금, 자료 자체는 좀 기울어져 있네요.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 차라리 퍽퍽살파면은 축축살파 뭐 이런 걸로 바꾸든지.
네. 아, 퍽퍽살파, 축축살파.
어, 쟤는 축축살이거든요. 그리고 다리살은 문제가 뭐냐면은 촉촉하다라고 했지만 입에다가 넣으면은 너무 미끄덩대.
어, 네. 네. 살이요?
나 닭다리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맛있게 먹어요. 튀겼을 때는 나는 가슴살이 조금 더 맛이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비린맛도 덜하고. 확실히 비린맛 덜해요.
그, 그건 지금 얘기하시는 비린 맛인데 저는 닭다리에서 비린내가 낸다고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음. 와, 그러니까 이게 신기한 거야. 이 비린내라고 표현해서 미안해. 하지만 묘하게 나는 닭다리에서 조금 심하게 나는 누린내가 있어요. 이게 그 뼈 쪽으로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나는 그 누린내가 살짝 있어요.
갖은 양념의 맛만 느껴지는데 케이에프씨 시즈닝 맛만 느껴지는데.
아, 나 이 사람 이상하네. 저, 어, 평상시에 요리할 때 보면 그렇게 예민한 것 같은 사람이 이런 거 먹을 때만 되면은,
이거 있잖아요. 재밌는 거 알려드릴까요? 이거 원래 리본이잖아요.
음.
이거 이제 이게, 이게 팔이고 이게 다리라고 생각해 보세요. 졸라맨 같이. 이거 이제 앞으로 이렇게 보인다. <laughs> 앞으로 리본으로 안 보인다 이제.
아니야. 난 그래도, 아씨, 계속 졸라맨으로 보이네, 진짜. <laughs> 네, 아, 네.
마무리하면서 치킨 순위를 한번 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치킨 순위.
이게 이천십구 년 기준인데, 음.
그러니까 맘스터치가 공전의 히트기는 했어요. 왜냐면은 그 싸이버거 자체도 워낙 엄청났었고, 그러다 보니까 같이 판매하던 치킨도 굉장했었고.
저 때만 해도 이제 그 사모펀드에 넘어가기 전이었거든요.
그렇죠. 소비자들을 향해서 장사를 하던 시기였기는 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지 늘 파악하고 있었고, 그거를 참 잘 파고 들어갔었던 게 맘스터치이기도 하죠.
인정합니다.
그리고 이 위가 교촌이었고 삼 위가 굽네, 사 위가 비에이치씨, 비비큐는 오 위였어요.
네. 교촌. 그러네. 신기하네.
한 이 년 전만 해도.
와, 비비큐가 오 위였다고요?
오 위였어요, 오 위.
나 믿기질 않네.
그죠? 믿기지가 않죠. 근데 이게 몇 년 사이에 바뀝니다.
어, 어. 이게 몇 년 사이에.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에요. 올해예요. 일 위까지 올라가요.
이야, 비비큐 회복했네요.
네, 일 위까지 올라가고,
어머, 밑에 육 위부터 팔 위까지 보면은요.
네.
야, 대단합니다, 진짜.
새로 나온 치킨 브랜드죠.
그렇죠. 푸라닭 육십 개, 노랑통닭.
그리고 자담도 있잖아요. 네, 자담.
자담도 있죠. 자담이 구 위거든요.
음.
네.
사실 이렇게 치킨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라면만큼도 오래 할 수 있어요.
아, 이, 지금 이, 이렇게 겉핥기로 넘어가면 안 되는 주제이기도 하죠. 근데
사실 겉핥기로 넘어가진 않았어요. 굉장히 많은 얘기를 했어요. 지금 뭐 전기구이 시작부터 해가지고 그 후라이드 처음 나온 거 했죠.
예.
그 다음에 양념치킨 얘기했고, 간장 양념치킨 했고, 그 다음에 중간에 나온 파생 제품들 얘기했고, 그 다음 주점들 얘기하고, 시즈닝 치킨 얘기하고, 뭐 뿌링클 치킨 이렇게까지 갔고, 뼈파, 순살파, 무슨 뭐 다리파, 가슴살파 이런 거 다 했고, 네, 네, 많이 했어요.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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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건 다 했네. 어, 어. 그렇죠. 나는 계속 치밥 얘기했고, 그렇죠? 예. 이런 마무리 어때요?
뭐요?
끝!
띠리리리리.